딱 우리 사이 한 잔 밖에 하고 그래서 딱 담근주 이런 거, 뱀주.
그렇죠, 그렇죠. 아, 뱀주.
<laughs> 자, 반갑습니다. 집프로TV 윤프로입니다. 자, 간만에 제가 강화도에 나와 있습니다.
아, 맞습니다.
자, 강화도는 우리 다 관광 이런 걸로 많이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그렇죠. 네네.
저 같은 경우도 강화도에 놀러는 와봤지 일하러 와본 적은 없어요.
네. 막 그렇죠.
예, 오늘도 제가 일하러 왔는데 강화도에 이런 집이 있을 줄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네. 아, 그만큼 집이 굉장히 좋습니다.
예, 여기는 지금 거실 공간이고요.
네.
주방 거실이 별개로 나눠져 있는데 김프로님 뒤로 한번 살짝 돌아봐 주세요.
네. 자, 이 느낌이 여기서부터
예, 이런 거실이, 이런 주방이 어디 있습니까?
와, 그러니까요.
예, 주방 크기가 이만합니다.
굉장히 와이드합니다.
김프로님 안방으로 잠깐 오시겠어요?
네. 안방으로 또 갑니까?
네, 안방 사이즈가 4m가 넘어가거든요. 요거 한 번만 찍어주세요.
이야.
진짜 로망일 겁니다.
아, 여기를 보시면요, 이렇게 빌트인 붙박이장, 이 공간이, 와, 이 공간 활용하기가 너무 좋습니다.
붙박이장. 네. 그렇죠.
네.
그리고 부부 욕실, 메인 욕실 같은 게 다 크죠.
그렇죠.
이런 집입니다. 이게 얼마인지 아세요?
이런 집이 얼마입니까?
2억 중반.
2억 중반이요?
네, 2억 중반에 실입주금 3천 정도.
이야, 실입주금도 굉장히 저렴합니다.
강화도에 세탁기 건조기 워시타워 주는 데가 어디 있습니까?
워시타워 옵션이고, 그리고 저기 음식물 분쇄기도 들어가네요.
네, 식기세척기 들어가 있고, 음식물 분쇄기도 들어가요.
와, 진짜 좋은데요? <laughs> 최고죠.
네, 최고죠. 네. 그 강화도에는 이제 오래 막 20년, 30년, 40년 뭐 이렇게 사신 분들이 꽤 많으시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집이 좀 노후합니다.
맞아요.
그리고 다 조금 하고, 네, 조금 하고 하시는데 전원주택 빼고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전원주택도 다 오래되신 뭐 이제 연식이 조금 있으신 전원주택도 좀 있긴 한데 금액대가 2억 5천입니다.
<laughs> 네. 아, 그러니까요.
그러면요, 이런 최신식 문명을 우리도 한번 즐겨야 된다.
네. 아유, 그럼요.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동안 고생 많이 하셨잖아요.
좋습니다.
예, 그 부엌 좁고 수납 공간도 별로 없으셔갖고 막 창고에다가 이렇게 세워놓으시고, 예, 이제 그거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열심히 일하셨잖아요. 예, 넓게 쓰세요.
넓게 쓰십시오, 이제는.
이제 최신식 문명을 우리도 한번 즐겨야 된다 이겁니다.
맞습니다.
워시타워 쓰시고요, 식기세척기 쓰시고요, 음식물 쓰레기 들고 나가지 마세요.
그렇죠. 그렇죠.
여기 음식물 분쇄기까지 있으니까.
분쇄시켜 버리십시오.
네, 이런 집이에요.
<laughs> 그렇죠.
근데 2억 중반이다. 진짜 저렴한 겁니다.
그럼요.
실입주금 3천만 원, 4천 정도만 있으시면 되는 거니까.
네.
그리고 입지가 되게 좋은 게요, 강화도 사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강화군청이 코앞에 있습니다.
네. 진짜로 관공서가 옆에 있다는 거는 굉장히 좋은 겁니다.
강화도에서 최고 번화가는 어디냐면요, 강화군청 쪽이에요.
네. 그럼요.
네, 여기가 최고 번화가입니다. 이 근처에 마트부터 해서 관공서, 학교 다 붙어 있죠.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그 최고 좋은 입지에 최고 좋은 집이다.
그럼요.
네, 대장집입니다.
여깁니다. 여깁니다.
강화도에서 빌라의 최고 좋은 집이 어디냐? 지금 제가 찍어드리는 이 현장이라는 겁니다.
맞습니다.
놓치지 마십시오.
놓치지 마십시오.
이제 조금 오래된 집에서 탈피하실 때도 됐어요.
<laughs> 아, 그쵸.
근데 뭐 이렇게 뭐 어설프게 만든 집이면 뭐 제가 추천을 안 해드리죠.
그쵸.
진짜 우리 젊은이들조차 되게 좋아할 만한 옵션들로 다 갖춰져 있고요. 평수 또 나쁘지 않죠. 그리고 이제 넓은 주방 쓰세요. 다 요리 잘 하시잖아요.
<laughs>
넓은 주방에서 좋은 요리도 많이 만들어 드시고요. 프리랜서라든지 자택근무 위주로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 네네.
그럼 요런 데 오시면 얼마나 일이 더 잘 되겠어요.
그쵸.
사방이 뭐 숲으로 둘러싸여 있고 동네 조용하고요. 바람 쐬러 놀러 다니실 때도 많고.
맞아요.
서울이나 뭐 인천 하면 분양가 상당히 높잖아요.
네네.
이 정도 평수 가려면 3억이 다 넘어가잖아요. 뭐 3억 중반 뭐 이렇게 넘어가니까 저렴한 금액에서 오실 수가 있다.
아이고, 기본이죠.
그리고 강화도는 관광지구이기 때문에 계속 발전이 됩니다.
맞아요.
근데 이렇게 좋은 집이 생겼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풀 영상을 한번 제대로 보시고요.
네.
그 다음에 광역버스 라인이 또 잘 돼 있어요.
네.
왜냐하면 지하철역이 없기 때문에 버스를 많이 이용들 하시잖아요. 대중교통을. 그렇기 때문에 광역버스 라인도 너무 잘 돼 있고요.
그쵸.
뭐 부평까지 한 방에 가는 버스도 있고, 또 뭐 강남이나 홍대 가는 광역버스도 있으니까 또 가끔 한 번씩 나갈 때 또 편리하게 왔다 갔다 하실 수도 있다. 예, 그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쵸. 네.
자, 풀 영상을 한번 잘 보세요. 집이 너무 좋기 때문에 제가 실내 영상 잘 찍어 드릴 테니까 실내 영상 보시고 전화 한번 주세요.
그쵸.
자, 윤프로하고 처음부터 천천히 한번 다시 보시죠.
네.
자, 전실로 들어왔습니다. 전실 넉넉해요. 한 3, 4명 신발 갈아 신을 공간 나오죠.
네.
그리고 신발장 긴장으로 3칸에 전신 거울 밑에 띄움시공 돼 있죠.
그렇죠.
자, 여기는 제가 인트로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강화도에서 가장 좋은 집, 가장 고급 빌라.
네. 네. 아,
네.
강화도에서.
강화도에선 여기 따라갈 집이 없어요.
아, 좋습니다.
그러니까 진행시켜요. <laughs> 일거소득 버튼 여기 있고요.
진행시켜. 네.
자, 썬팅이 된 3단 저소음 중문 설치되어 있죠.
네.
자, 들어와 보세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아, 기분이 좋네요. 강화도 와갖고 이렇게 기분이 좋을 수가 있나?
오.
자, 일단은 거실, 주방 분리형 구조인데 우리 거실 크기만 해도 어마어마하죠.
그러네요. 괜찮습니다. 오.
바닥은 포세린 타일인데, 자, 주방을 한번 보세요.
그쵸. 주방을 볼까요?
이게 우리 집 주방 크기예요.
오, 주방 왜 이렇게 넓어? 우와.
강화도에서 제가 제일 좋은 집이라고 했잖아요.
그렇죠.
주방이 이만합니다.
굉장히 큽니다, 주방이.
예, 요거 워시타워는 제가 조금 이따 설명드릴 거니까, 자, 순서대로 한번 집을 천천히 한번 보시죠.
네. 알겠습니다.
자, 우리 중문 열고 들어왔죠?
네.
메인 욕실이 바로 있습니다.
메인 욕실부터.
네, 길어요.
오.
자, 유리 파티션 돼 있죠?
네.
해바라기 샤워기 나와 있고, 세면대 변기, 거울 붙박이장, 젠스타일 선반까지. 자, 욕실 크기 상당합니다.
상당합니다.
그리고 요 옆으로 바로 나오시면은요, 우리 집 이제 여기가 가장 작은 3번 방.
네. 가장 작은 방.
네, 가장 작은 3번 방인데 크기 괜찮고요. 앞에 막히는 거 없고요.
괜찮습니다.
도로뷰예요.
그쵸.
그리고 여기가 왜 좋냐?
네.
강화군청이 코앞에 있습니다.
아, 강화군청이
네, 강화도의 가장 중요한 요충지가 어디예요?
강화군청이죠.
그죠?
그쵸.
강화군청에서 바로 5분 거리도 안 돼요. 그러니까 일종의 초역세권이라는 소리죠.
완전 가깝네요.
어떻게 보면은.
그렇죠.
네, 뭐 인부천으로 따지면은.
맞아요.
네, 맞는 표현인가요?
적절한 표현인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진행시켜.
<laughs> 네.
<laughs> 가로 사이즈가 2m 60 나오고요. 세로 사이즈가 3m 나와요. 이게 가장 작은 3번 방입니다.
좋은데요, 사이즈?
네, 침대 책상 옷장 다 들어가고요.
네.
방에 여기 또 고급집에나 들어가는 이제 환풍 시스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아, 맞습니다.
두 개 들어가 있네요.
그렇죠.
요게 우리 집 3번 방인데 전체적으로 좋은 게 무턱 시공에 자재 이런 거 보면 약간 파주 느낌입니다.
네. 네. 오, 그러네요.
네, 파주 고급진 느낌 나죠.
오. 그렇죠.
근데 금액은 2억 중반이다.
2억 중반.
강화도에서 제일 좋은 빌라가 2억 중반이다.
아, 가격도 적당합니다.
네. 아우, 주방이 이렇게 너무 클 수가 있지, 이렇게.
그렇죠. 굉장히 와이드하고, 오.
예. 그러면은요, 일단 안방부터 보시죠.
네. 아, 거기 안방 있어요?
<laughs> 네.
오.
자, 안방 들어오시면은요, 아, 안방이 너무 좋아요. 자, 여기까지만 보시면 이게 안방 크기거든요.
네.
이 옆에 드레스룸 and 뭐 드레스룸으로 쓰셔도 되는 공간이 있어요.
아, 숨겨져 있군요.
네, 숨은 공간은 일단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돼요.
네.
안방 사이즈도 엄청 크죠. 가로가 4m 20, 세로 사이즈가 2m 90이에요.
이야, 굉장히 넓습니다.
4m에 거의 3m라는 소리예요.
그쵸?
예, 각방 개별 온도 조절기 다 돼 있고요.
그쵸?
강화도에서 진짜 여기보다 좋은 집은 없습니다.
그쵸?
예, 강화도에서 사셔야 되는 분들은 이 집 오시면은 최고 좋은 집에서 사시는 게 돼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네.
킹사이즈 침대 하나만 놓으시고 화장대는 아무데나 편하신 자리에 위치 딱 그것만 하시면 되는데 여기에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네.
2300이에요. 붙박이장 사이즈가.
오, 여기 되게 좋은데?
이 붙박이장이 다 여기 기본으로 설치가 돼 있습니다.
오.
예, 그리고요, 이쪽에다가 시스템장을 이렇게 짜놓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드레스룸으로 또 같이 또 쓸 수 있는 거예요.
아, 동시에 같이 쓸 수가 있구나.
데일리 옷들은 여기다 걸어 놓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불 같은 거나 이제 요런 거는 요 안에다가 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그쵸. 네. 그쵸. 오, 좋다, 이거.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더 엄청 커졌죠.
그쵸. 오.
진행시켜야 돼요.
<laughs> 맞습니다.
자, 삼성 무풍 에어컨 달려 있고요. 그 다음에 부부욕실
네. 부부 욕실도, 아, 욕실 자체가,
엄청 커요. 그러니까 강화도에서 제일 좋은 집으로 만들려면 요 정도 퀄리티가 나와야 된다는 겁니다. 여기 해바라기 샤워기 돼 있죠.
오, 그쵸. 오,
세면대하고 여기 변기하고 터치식 거울 조명.
오, 굉장히 좋은데요?
와, 이게 부부욕실입니다. 자, 2억 중반대입니다.
그러니까요.
예, 괜찮잖아요.
2억 중반에 이런 퀄리티가 나온다고?
그렇죠.
와.
근데 2억 중반에 이런 주방 퀄리티가 나오냐고요.
그러니까요. 오.
자, 요거 다 그대로 쓰시는 겁니다.
아, 아일랜드 식탁까지.
예, 식탁까지, 예, 식탁까지 다 설치가 돼 있는 거니까 요대로 쓰시면 되는데요.
네.
우리 LG나 삼성 거 선전을 보시면은요, 막 건조기를 거실에다가 놓고 막 그러시잖아요.
네.
굳이 세탁실에 안 놓으시고.
맞아요. 맞아요.
자, 요렇게 해서 놔드린 겁니다.
아, 이것도 옵션인가요?
네, 요거 드려요.
오,
세탁기, 건조기, 워시타워를 여기다가 설치를 해놨습니다. 요거는 어떻게 보면 하나의 인테리어입니다, 요즘.
그쵸.
예, 또 좋은 거예요, 삼성 거.
용량도 되게 커 보입니다.
크죠? 큰 거. 그러니까 요거를 여기다가 워시타워까지 드리는 주방입니다, 여기가.
오, 그런데 2억 중반이라니.
네, 여기 비스포크 냉장고 딱 들어가잖아요.
그쵸.
엄청납니다. 기존에 쓰시던 냉장고나 이런 거 다 갖고 오셔도 돼요.
그쵸?
따로따로 놓으셔도 되고요. 뭐 비스포크 냉장고 이런 거 놓으셔도 충분히 다 들어갈 공간 나오고요.
네.
자, 여기 식기세척기 삼성 거.
이것도 옵션이요?
이것도 옵션입니다. 강화도에서 이런 집 찾아보세요.
없습니다.
오직 이 현장입니다.
맞아요.
이 현장은 강화도에서 제가 진짜 따지고 따지고 어떤 집을 가시더라도요, 여기보다 좋은 집 없어요.
네. 대장집입니다.
대장, 초대장.
맞아요.
예, 사각 싱크볼 나와 있고 주방 환기창까지 또 다 잘 나와 있고요.
야, 환기창도 큽니다.
길잖아요. 그러니까 저쪽에는 정수기나 에어 후라기 놓으시고 여기서 조리하시고 여기서 식사하시면 되고요.
맞아요.
그 다음에 3구 하이브리드 인덕션에 매립형 후드. 자, 주방 폭이 길다 보니까 수납 공간이 당연히 많을 수밖에 없잖아요.
엄청나요, 수납 공간이.
예, 상부장, 하부장. 여기는 이제 또 우리 어르신분들도 많이 사시잖아요. 근데 어르신분들이 은근히 주방용품 이런 게 많으세요.
네네. 되게 많죠.
예, 되게 많아요.
어마무시하게 많습니다.
그래서 막 기존 살고 있는 집들 모자라 갖고 막 딴 쪽에다가 또 이렇게 막 창고에다가 막 주방용품 놓으시고 막 그러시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자, 여기는 깔끔하게 쓰시면 됩니다. 네, 열심히 일한 당신 이제 깔끔하게 쓰세요.
맞아요.
그리고 조용하잖아요, 동네가.
아, 그게 가장 좀 최고의 메리트죠.
예. 그리고 강화도 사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강화군청이 가장 번화갑니다.
그쵸.
예. 그 근처에 있는 현장인데 가장 고급집이다. 강화도 통틀어서.
그쵸.
여길 보세요. 수납 공간이 또 있어요.
아, 여기 또 공간이.
예, 수납 공간이 있어요. 뭐 술 좋아하시고 이제 또 이게 어르신분들 많이 사시니까 또 담근주 많다고.
오. 아, 맞네.
예, 담근주 이런 거 많잖아요.
또 강화가 인삼 특산물에서 인삼주.
그렇죠. 인삼주부터 해서 다 있으실 거예요.
아, 좋습니다.
근데 또 그거 놓으실 데 없다고 막 창고 이런 데다가 또 놔주시잖아요.
그쵸.
이제는 여기다가 전시하십시오.
맞습니다.
우리 뭐 사위가 오든지 딱 하는데 이런 집에서 딱 우리 사위 한 장 받게 하고 여기서 또 담근주 이런 거, 뱀주.
그럼. 그렇죠, 그렇죠. 아, 뱀주.
<laughs> 요 정도 퀄리티면은요, 파주 이런 데 가시잖아요.
네.
그러면 거의 3억 후반이에요.
맞아요.
그런데 여기는 2억 중반밖에 안 한다.
맞습니다.
자, 이제 우리 집 2번 방으로 오세요. 아우, 채광 들어오는 거 보십시오. 보통의 방들이요, 요렇게 다용도실이 딸려 있잖아요.
네.
그러면 창을 안 내줘요.
맞아요.
요쪽 창문 쓰시라고. 근데 여기는 또 별도의 창문까지 내놨죠?
그치. 오, 좋다. 오, 채광 상당히 좋습니다.
그렇죠. 가로가 2m 90, 세로 사이즈가 2m 90이에요. 2m 90에 2m 90인데 워시타워를 저쪽에다 우리가 빼드렸잖아요.
음, 그쵸.
자, 그럼 여기를 그냥 창고로 또 쓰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네.
예, 여기가 이제 보일러실인데 수전도 나와 있어요. 세탁기 또 하나 쓰실 분들은 여기다 세탁기 하나 또 놔셔도 되고, 나머지 공간은 이제 담근주 이런 거 창고로 쓰지 마시고 <laughs> 정말 보기 힘든 거 있잖아요.
아, 맞아요.
싫은 거 쓰긴 써야 되는데 이런 건 여기다 보관하시고, 이제 담금주라든지 이런 거 이제 꺼내 놓으세요.
그쵸. 맞아요. 음,
자신 있게. 막 20년 된 거, 30년 된 거 저가 오면 한 잔 주시고요.
그쵸. 그렇죠. 오, 좋습니다.
네.
자, 요렇게 해서 이제 우리 집 거실로 한번 나왔습니다. 아, 강화도라고 이게 약간 편견이라는 게 있을 수도 있어요. 왜냐? 저나 김프로님이나 강화도에서 산 적은 없으니까.
그렇죠. 편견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인천도 지역마다 특성이 다 다르잖아요.
네. 그렇죠.
서울도 서울마다 특성이 다 다르잖아요.
네.
여기는 강화잖아요.
네.
강화에서는 최고 부잣집이라는 거예요.
아, 맞아요.
진짜 오시면 아시겠지만 강화도에서는 여기만큼 좋은 집 없고요.
그렇죠.
여기만큼 입지가 좋은 집, 신축 기준으로 없어요.
그렇죠. 맞아요.
여기 하나입니다. 자, 거실폭 한번 볼게요. 4m 나와요.
오, 4m요.
예, 4m 나오고 여기 이렇게 우드톤에, 예, 템바보드 시공.
아, 역시 럭셔리합니다, 진짜.
깔끔하잖아요. 럭셔리하고 깔끔하잖아요. 근데 여기 너무 친절해. 또 3m 90 나온대요. 여기서 저기 우리 창까지.
아, 거기 사이즈 적어주셨구나.
예, 그 전체 우물형 천장에 라인 조명 등에 간접 조명 등 들어가 있고요.
네.
여기도 에어컨 들어가 있죠. 삼성 무풍 에어컨, 그 다음에 무드등.
그쵸. 오.
자, 보통의 평수가 조금 애매하면은요, 주방, 거실 통구조로 만듭니다.
네. 맞아요.
예, 더 커 보이는 효과가 있게끔.
그쵸, 그쵸.
그런데 거실 따로 주방 따로 만든다는 거는요, 사이즈가 자신 있다는 거예요.
자신이 있다는 거죠.
예. 우리 이제 어르신들 보면은 이제 보통 여기서 오래 사셨던 분들은 아마 그러실 거예요.
네.
거실 작고 주방 작고 조금 협소하실 겁니다.
맞아요.
이제는 이렇게 넓은데 좋은 집 오셔갖고 좀 넓게 크게 세련되게 사셔도 되고요.
그쵸.
광역버스가 너무 잘 돼 있어요.
그쵸. 너무 잘 돼 있어요.
광역버스가 너무 잘 돼 있어서 제가 아까도 버스 자랑을 조금 했는데 차라리 서울권으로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가 훨 나아요.
네. 네. 그쵸.
버스 타고 한 번에 가니까.
편안하고.
심지어 부평까지도 한 번에 가는 버스도 있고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버스 타고 편하게 다니셔도 되고요. 강화도야 어차피 지하철역이 없잖아요. 예, 없잖아요.
네, 그렇죠.
대신에 그 끈끈함이 있습니다. 여기는 이 안에 모든 인프라가 다 형성돼 있어요. 대형마트부터 해서 관공서, 그 다음에 병원, 이런 게 이 안에 다 들어가 있단 말입니다.
네.
멀리 안 나가셔도 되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이 안에서 좀 생활을 즐기시거나 아니면 이제 은퇴하셔갖고 이제 좀 조용하고 좀 마음 편하고, 근데 또 뭐 서울이나 이제 인천권은 기본 막 3억대가 넘어가니까 조금 부담스럽잖아요.
그쵸. 그쵸. 부담되죠. 네.
자녀분들 시집도 보내야 되고 뭐 장가도 보내야 되고 다 해놓으시고 이제 2억 중반대 요런 집에서 또 노후 생활 즐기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고요. 그다음에 강화도에 또 뭐 강화산단 다니시거나 강화도에서 살아야 되시는 분들은 또 이런 집 오시는 것도 괜찮죠.
아, 추천입니다, 무조건.
그렇죠. 금액대가 지금 비싼 게 아니잖아요.
그쵸.
여기가 거의 한 34평형 정도 나오는데 2억 5천이다.
오.
그리고요, 실입주금 같은 경우도 한 3천 정도. 네, 3천 정도면은 이 넓은 집을 가져가실 수 있고, 금리는 이제 점점 내려가고 있잖아요.
3천 정도요.
이제 금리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그쵸.
이렇게 넓은 거실, 넓은 주방, 그 다음에 조용하고 살기 좋고 인심 좋고,
아, 인심, 그쵸. 빼놓을 수 없죠. 강화도.
그리고 또 인삼 좋아하시는 분들.
아, 좋습니다.
네.
어디 돈 들여서 놀러 다닐 필요도 없잖아요.
아, 여기서 다 해결됩니다.
그렇죠.
그쵸?
저희도 돈 들여서 강화도 놀러 오는데 그렇잖아요.
그럼요. 지방에서도 많이 놀러 옵니다.
네. 제가 아까도 오면서 말씀드렸잖아요.
네.
놀러는 와봤는데 일하러 온 건 처음이다.
<laughs> 그렇죠.
근데 일하러 왔는데 이런 멋있고 좋은 집이 있다.
자, 꿀 엑기스 현장입니다.
그죠. 꿀 엑기스고 금액대도 합리적이고, 그러니까 강화도에서 좀 살아야 되시는 분들 있으면 여기 적극 추천해 드립니다.
네.
강화도 대장집입니다.
맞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저는 이렇게 또 강화도에 이런 집이 나올 때마다 간간히 계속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